퇴근을 했습니다. 아, 퇴근을 했는데 왜 이렇게 정신이 없냐. 비가 와가지고 내가 평소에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비가 와가지고 걸어갔다가 걸어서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. 뭐 공개채용은 오늘 <laughs> 이번에도 여김없이 별 3개짜리, 아 뭐야 2개짜리 떴어? 살벌하네요. 이거 한번 해볼까? 하나 있네, 하나. 해, 이거 연락기에 써가지고, 아, 안되네. 그 좋은 게 뜨는 게 있대. 그게 뜨면은 이제 9시간 돌렸을 때 확정적으로 육성짜리 캐릭터가 뜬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뭐 그러기는커녕 되지도 않네요. 그래서 원래 하면 이제 이런 즉시 모집 이런 거 다 모아놨다가 육성 캐릭터를 뽑을 수 있게 됐을 때 사용을 했어야 되는 건데 내가 그런 거 모르고 그냥 하다가 그냥 낭비를 해버린 거지. 마음이 아프네요. 뭔가 되게 손해를 본 느낌이라. 하... 빨리 집에 가서 밥이나 먹고 싶다. 피로도가 높다. 아, 오케이 오케이. 게임 캐릭터도 일하느라 되게 바쁘구나. 아우, 아우, 없다. 오늘따라 이렇게 술이 땡기냐? 소주나 맥주 한잔 딱 하고 자고 싶다. 그래도 오늘 되게 일찍, 일찍 끝난 편인데 <clears throat> 그런데도 뭔가 좀 힘이 없네.
저렇게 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되게 부럽단 말이지. 이 뚜벅이의 입장에서 봤을 때. 뭐야. 여긴 아예 없네. 됐어. 됐고. 이러면 됐죠? 뭐야. 서칭? 아, 사무실. 한 명이 비었네. 얘로 하자. 이러면 되나? 오케이. 이러면 대충 된 것 같죠? 그리고 또 뭐 할 게 뭐가 있을까? 오퍼레이터? 아, 아까 새로 고용한 친구. 얘도 이제 잠재 능력을 다 찍었는데, 이래도 뭐 내가 당장 이걸 조금만 하고 끝낼 게 아니라 약간 길게 길게 생각하면은 얘를 키우는 게 약간 비효율적일 수도 있지. 근데 뭐 찾아보니까 가성비는 좋대. 그럼 쟤라도 쓰는 게 낫나? 근데 이미 가드가 저 손즈라는 친구랑 라플루마라는 친구 둘이 있어가지고 굳이 쟤까지 더 키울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. 네, 다 됐나 이제? 된 것 같네요. 작전이나 하자. 아휴. 이제 이 게임 자체가 약간 스토리를 보기보다는 그냥 디펜스하는 그런 재미로 하는 게임인 것 같아. 왜 안 넘어가죠 이거? 됐다. 한 손으로 들고 와서 그런가 뭔가 터치가 잘 안 되는 것 같아. 아, 근데 내가 맞다, 여기서 막혔던 게 저 추천 평균 레벨이 너무 높아가지고 다른 캐릭터를 먼저 키우고 이제 스토리를 진행하려고 했던 건데, 이러면 또 노가다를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. 편성. 일단 그래도 저 아미야랑 사일런스는 정향을 한번 시키긴 했어. 라바라는 친구도 한번 했고, 남은 애가 뭐 이러네? 쿠리어? 근데 얘라도 시키는 게 낫나? 아니면 라플루마? 야, 오늘 비 엄청 내리더라. 근데 <laughs> 낮에 진짜 하늘이 구멍 뚫린 듯이 비가 쏟아졌는데 다행히 집에 가는 날에는 비가 안 와가지고, 집에 가는 시간대에는 비가 안 와가지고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. 그래서 이거 돌려놓고, 야, 이게 <laughs> 야, 6번을 못 돌리네. 이제 보니까 이렇게밖에 못하네.
이거 한번 돌리고 나면은 할 게 없어. 정신력은 없고, 그러니까 정신력이 있어야 뭐 전투를 돌릴 수 있죠. 정신력은 없고, 그렇다고 다른 거 할 게 있는 것도 아니고, 캐릭터를 뽑을 것도 아니고, 이게 뭐람. 뭐 일단 이거라도 하면서 집에 걸어가면서 좀 그냥 뭐하지? 그냥 뭐 허공에다 대고 막 말이라도 해야 되나? 내가 뭐 BJ나 스트리머 같은 거였으면 그런 걸 할 텐데 그냥 취미로 일기 쓰는 거라서 모르겠다. 일단 집에 가는 길에 사람들이 좀 있으니까 잠깐만 좀 조용히 해야겠어. 야, 씨, 비가 왔더니 이 뭐라 그러지 여기? 냇가? 냇가라고 하나? 냇가에 있던 그 갈대들이 <laughs> 다 들어 누웠어. 내가 보여줄까? 이게 보일지 모르겠다. 근데 이게 보이려나? 그래도 생각보다 물은 약간 덜 불어난 것 같아. 나는 좀 되게 많이 불어났을 줄 알았는데 낮에 비가 하도 오니까. 근데 생각보다 많이 불어나진 않았고 그냥 적당히 소나기 내린 정도? 그 정도였던 것 같아. 아, 이게 물이. 아, 날이라도 좀 추웠으면은 집까지 뛰어가면 되는데 날이 습하고 더우니까 집까지 뛰어가기도 좀 그래. 도착하면 땀을 엄청 흘릴 텐데 <laughs> 그럼 그거들 되게 불쾌할 것 같아가지고 힘도 빠지고, 더구나 퇴근하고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죠. 나도 그래가지고 작년 겨울부터 거의 운동을 놨는데, 아, 요새 들어서 약간 체력이 점점 떨어지고 있다는 게 체감이 되고 있어. 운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가뜩이나 키도 작은데 <laughs> 몸이라도 좋아야 여자를 만날 텐데, 물론 이제 몸이 좋은 걸 어필을 하려면 옷을 벗어야 어필할 수 있겠지만 내가 어깨가 이렇게 넓은 편이 아니라서 결국은 왁구랑 성격 그런 게 좀 중요하겠죠. 근데 이번 생은 틀린 것 같아. <laughs> 이번 생은 마지막 연애가 언제였지? <laughs> 마지막 연애가 기억도 안 나네. 기억이 안 나는 건지 마지막 연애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떠오르는 게 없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어. 근데 어쨌든 기억이 안 나는 건 확실해. 이번 생은 글렀어. <laughs> 아, 나도 대학교 가면은 저절로 여자가 생기고 20대 중후반 되면 결혼할 사람이 생기는 줄 알았지, 어렸을 때는. 네, 당연히 개소리였고, 사실 고등학교쯤만 돼도 슬슬 눈치를 까죠. 이번 생에 내가 가능성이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. 물론 이제 그 중에서도 자기 관리 열심히 하고 <clears throat> 진짜 고등학교 때 갑자기 쭉 성장하는 애들이 있어. 막 달라지거나 이제 그런 애들은 또 이제 그만큼 또 노력을 했겠지만 그만큼 이제 노력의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, 나처럼 그냥 될 대로 사는 놈들은 <laughs> 그런 것도 없는 거고. 하, <coughs> 나도 여자를 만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뭐 일 끝나고 집 가면 밤이고 주말엔 나가기도 귀찮고, 물론 이 귀찮은 <laughs> 마인드 때문에 더더욱이 내가 연애를 못하는 걸 수도 있어. 일단 시도를 해야 되는데 집에서 퍼질러 자느라 시도 자체를 안 하게 되니까 <laughs> 되게 좀 암울하죠. 모르지 또. 아휴. 근데 뭐 내가 뭐 길거리 돌아다니다가 여자한테 막 번호 따이고 그럴 정도는 아니란 말이지. 그럼 그렇다는 건 내가 번호를 따야 되는 건데, <laughs> 근데 내가 번호를 따면은 여자 입장에서는 그날 열받아가지고 집에 가서 술 마실 것 같은. <laughs> 아니 왜 내가 저렇게 만만한가? 약간 그런 심리로다가 사실 자신이 없습니다. 야, 생각보다 되게 오래가네 이거. 10분은 찍겠다. 10분. 지금 이거 시작하고 좀 이따가 시작을 한 거니까. 멀리서 차가 오네요. 저 차가 내가 다니는 둑방길을 지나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되려나? 일로 오나? 아, 일로 오나?
일로 왔네요. <laughs> 한 대가 더 오고 있거든. 저것도 여기 뭔가 지나칠 것 같긴 해. 애초에 뭐 길이 그렇게 막 복잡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마주쳤다 싶으면은 여기로 오는 거겠지 대부분. 트럭 건너오나? 아이고, 쟤도 건너오네. 하... 아직 중간도 안 왔어. <laughs> 아직 중간도 안 온 것 같은데 다 중간은 왔나? 모르겠다. 회사에서 집까지 거리가 한 4km 되거든. 걸어서 가면 한 4km? 그러면은 중간은 왔으려나? 이 10분 걸은 거니까 모르겠다. 이게 사람 걷는 속도를 잘 몰라서. 뭐 어쨌든 아까 연애 <laughs> 이야기 하다가 말았나? 뭐 어쨌든 연애는 답이 없습니다. 이번 생에 글렀고 그냥 모니터 속에 있는 여자들과 노는 거 외에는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내일 모레면 <coughs> 30인데 야, 씨, 어떻게 사냐. 그러니까 <laughs> 결혼은 생각조차 못하지. 진짜 누구 말 맞다나 어디 외국인 <laughs> 해외 원정으로 가서 약간 결혼, 뭐라 하지? 결혼 여행? 그런 거 뭐라 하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진짜 그런 걸 목적으로만 하지 않는 이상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아. 더군다나 아니야. 이건 너무 딥하고 좀 가벼운 얘기를 좀 해보자. 가벼운 얘기. 가벼운 얘기 뭐가 있을까? 일단 직장 얘기 절대 하면 안 되고 <laughs> 가벼운 얘기를 하려면 직장도 되게 암울해. 아, 이렇게 주변에 좀 기운차고 재밌는 일이 없어. 직장 가면은 힘들고 퇴근해도 외롭고 뭐 즐거운 일이 생길 새가 있어야지 사람이. 그나마 이렇게 게임이라도 하는 건데 그래서 어거지로라도 재미를 보려고. 뭐 게임 안 하면 똑같아 하는 거 뭐 유튜브 보거나 그러겠지. 요즘 유튜브 말고는 할 게 없어. 근데 뭐 유튜브라고 해도 그냥 그 시간만 재밌고 많은 거잖아. 모르지 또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뭐 어디 뭐냐 뭐 상식 같은 걸 키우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 야, 씨, 벌써 끝났네. 네. 아, 이거 레벨업이라 했으면은 조금 더 했을 텐데 그러지도 못했네. 어쨌든 저 라플루마라는 친구의 정예화를 위해서 하는 건데, 보자. 이제 남은 게 만들 수 있으려나? 두 개만 만들면 되는데. 아, 안 되네. 얘는 되는데. 두 개 부족했나? 이건 됐고. 아, 하나였구나. 저거만 두 개 구하면 이제 라플루마도 정예화를 시킬 수 있는 건데, 문제는 내가 정신력이 없다. 이거 뭐냐, 작전, 아, 이성. 정신력이 아니구나. 뭐 이성이나 정신력이나 비슷한 말이긴 해. 그렇다고 저거 오리지늄? 저거를 소모하기는 또 그렇고. 뭐야, 이번에 오토바이가 오네. 네, 지나갔습니다. 야, 진짜 하다못해 오토바이라도 살까? <laughs> 진짜. 얘 걸어서 언제 가, 집까지. 이것도 다 시간인데 너무 아깝단 말이지. 더구나 아까 전에 퇴근하기 직전에 가족한테 전화를 했어. 집에 먹을 거 있는지. 근데 먹을 것도 없는 것 같단 말이야. 이 집 근처에 편의점이라도 있으면은 뭐 소주 한 병에다가 라면 하나 딱 사가지고 먹으면 딱인데 <clears throat> 끝이긴 한데, 집이 깡촌이라서 아까 잠깐 화면 봤겠지만 집이 깡촌이라 가지고 뭐 아무것도 없어. 할 수 있는 <laughs> 끝났어 이제. 지금 게임 시작하고 20분도 안 지났는데 벌써 할 게 끝났습니다. 뭐 할 게, 뭘 해야 돼 이제. 아, 참. 이런 면이 좀 아쉽네 게임이. 좀 나 같은 뉴비들한테는 좀, 그러니까 뉴비도 뉴비지만 약간 돈을 쓰지 않으면은 좀 꾸준히 즐기기 어려운 것 같아. 시작하고 20분 만에 할 게 동나버리면은 뭐 할 게 없는 거잖아 사실상.
마음이 아프네요. 나는 이 게임을 좀 더 즐기고 싶은데 <laughs> 게임이 나를 이렇게 막아서네. 일단 그냥 여기까지만 할까? 여기까지만 하고 뭐 집 가서 다른 거 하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당장은 할 게 없잖아, 그지? 이게 보니까 이거 한번 게임일기를 쓰려면은 아침이랑 저녁에 두 번을 해서 그걸 합쳐가지고 그렇게 일기를 작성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렇게 해야 이제 거의 한 40분 넘길까 말까 하지 않을까? 뭐 스토리 같은 거 보면 또 늘어나게 하겠지만 당장은 너무 할 게 없긴 해. 다른 게임을 좀 더 할까? 이거랑 병행을 해서. 집 가면 <laughs> 발더스 게이트 해야 되거든. <laughs> 발더스 게이트 3. 다른 게임을 하기도 좀 애매해. 뭔가 짧게 짧게 끝나는 걸 해야 되나? 모르겠네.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어떻게 20분 찍었네요.